위험하니까 여기에 쓰면 엄마 일하는데 저렇게 아빠들은 아빠가... 시끄러워도 자요. 아빠 깨요. 피자요. 응. 아빠. 그래야지. <laughs> <laughs> 아빠 아빠는 피곤하다. 아빠 깨워. 모닝감. <laughs> 저때 많이 때려야 돼요. <laughs> 아, 모를 때 어, 많이 때려. 그래서 제가 매집이 좋아졌나? 아, 오, 어 매집이 좋아졌어. 자기야 나밥할 동안 쓰라 좀 놀아줘. 어? 응. 이거 나갈까? 어? 나갈까? 어머. 응. <laughs> <laughs> 어어 아아 아, 서러워. 아이고 누가 보면 아빠가 꼬집은 줄겠어. <laughs> 아이고. 24시간 엄마를 찾아요. 잠깐 보여주고, 잠깐 아기 보이고 잠깐 뽀뽀하고, 그 아빠 검탁 었는데 엄마가 없으면 안 돼요. 소원하겠다 <laughs> 아빠. 그러네.